오늘은 바로 돌게임을 할 예정입니다. 오늘의 게임 하스스톤!
나 대마법사 메디브가 아제로스 제1의 파티에 그대를 초대하네. 어서와, 모두 널 기다려. 놀라운 맛 만찬을 즐기며.
맛! <laughs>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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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심히 하겠습니다. 잖아. 죽어. 끝. 쉽네. 뭐야, 너네 캬 쓰지 마. 내가 진짜 잘한 것 같잖아. <laughs> 일단 마나 3. 좋아요. 이러면 굳이 이거 뽑을 필요 없고 이걸로 때려. 그럼 다음에 사주겠죠. 그럼 하영구 때려. 나 준비됐어.
너 미래를 볼 수 있는 거야? <laughs> 너 미래를 볼 수 있는 거야? 엄청난데? 너 스트레인지야?
아, 하스스톤 따뜻해. <laughs> 이거 부셔. 그리고 아니야? <laughs> 아님 말고 이거 최대한 놓고. 어? 뭐야?
자비롭기까지
뭐야? 뭐야?
적장에게 자비를 베푸는
이거 이상해! 개똑똑합니다. 뭐야, 이거 개사기인데? 아니, 개치사하게 게임하네?
게임 하스스톤을 잘 즐기고 있구나 너.
아, 형 데려오는 거 뭐야? 개 쓰레기 벌레잖아?
재밌게 하는
죽일게.
재능의 차이가 너무 압도적. 재능의 벽 너무 높다.
아이, 참. 하스스톤 이거 생각보다 꽤 즐거운 게임이잖아? <laughs> 5, 3, 6.
이 동무는 장병은 다 대관께서 하시던 이 경부에 사라지 이상하고.
<laughs> 아니, 야, 나 원래 게임 잘해! 피지컬 아니고 능지? 능지는 쉽지? 뭔가 사기당하는 느낌이에요. 잠깐만. 우리는 카드가 왜 이렇게 쓰레기 같지? 뭐야! 아니, 내 카드는 왜 이렇게 쓰레기 같지는 <laughs> 하스스톤의 본질 <laughs> 미쳤다. 근데 내 카드만 쓰레기 주는데? 아니, 나만 개 쓰레기 주는데? 뭐야? 야, 니 그만해! 니 양아치 새끼 진짜. 됐어, 됐어, 좋아. 됐어. 한 카드 한 개로. 아, 이게 이제 나오네! 병 같은 카드. 아, 이걸 먼저 뽑았어야지. 방금 턴에 뽑았으면 안 맞고 다 끝냈잖아. 아유, 튜토리얼 만에 본질에 다가가 버렸다. <laughs> 아유, 큰일 났다. 이거 진짜 개사기인 것 같아. 너 뒤졌다. 이거 지금 아껴놨다, 내가. 너 뒤졌다. 어? 넣을게. <laughs> 네 카드 없앨게. 어, 혼내. 이놈! 됐어. 이겼어.
가자. 아, 이거 마나 킵해도 나중에 플러스 돼요? 그러면은 다음 턴에 나 마나 플러스 안 돼요. <laughs> 오늘 왜 이렇게 오늘 채팅이 빨라? <laughs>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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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<laughs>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얘를 어차피 또 내 건데 뭐. 아니야, 그래도 정리할 수 있을 때 정리. 아니야, 때릴까? 일로 갑시다. 이렇게 갑시다. 이걸로 패. 그리고 너도 어차피 죽을 거잖아. 패. 지금 후반인데. 가자. 다음 턴에 끝장 내러 갑니다요. 아, 뭐야, 나 공격 넘겼어? 아, 안 돼! 아, 내 카드! 아, 나 공격이야! 일단 개싫어! 아! 이번에 죽여버릴게. 응? 아, 이거 뭐야, 하수인? 아, 하수인만 때리는 건지 몰랐어. 그래서 개사기 카드인 줄 알고. 뭐 성기사 별거 없잖아? 성기사 뭐 없네? 무패 전승 덜덜덜 캬 이지 캬 이지. 아, 근데 오늘 이제 돌게임을 해봤는데 저는 이제 돌게임이 너무 이게 유입 들어가기가 힘든 게임이다 보니까 엄청 빡셀 줄 알았거든요? 근데 따뜻해요. <laughs> 그리고 튜토리얼들이 되게 잘 돼 있네. 원래 튜토리얼 대충 한번 알려주고 사람이랑 붙게 해서 떨어뜨리는데 그 때리는 맛이랑 딱 카드들 냈을 때 내는 소리들 이런 거 좀 중독적이에요. 이거 좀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직도 그게 제일 좋아요.
나 대마법사 메디브가 아제로스 제1의 파티에 그대를 초대하네.
그 카라잔 맞아. 그게 제일 좋아요. 카라잔이 제일 좋아요.
어서 와, 모두 널 기다려.
황홀해 어서와.
놀라운 맛 만찬을 즐기며 다 함께.
이렇게 하고 돈 해달라면 무조건 준대. <laughs> 카라잔 볼 때는 여기서 다 스탑하고 돈 해달라 하면은 무조건 준다는데? 그거 맞아? 아, 나온다! <laughs> 야! 오케이, 오케이. 같이 한번 봅시다.